오산원일중 모든 선생님들 항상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선생님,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
한국에 계신 의료진분들, 선생님분들 감사합니다.
오산원일중학교 선생님분들 방역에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의료진
전국에 계신 모든 의료진분들,
전국에 계신 모든 선생님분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항상 누구보다 먼저 우리들을 위해 학교에서 힘써주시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써주신 선생님과 의료진들의 희생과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의료진 분들 덕분에 코로나19 확산이 늦춰져 등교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의료진들께 열심히 치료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힘내세요.
의료진 분들 항상 멋진 일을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전국에 계신 의료진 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겠습니다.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신 의료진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겠습니다.
의료진 분들 덕분에 코로나19 확산이 늦춰져 등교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의료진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항상 누구보다 먼저 우리들을 위해 학교에서 힘써주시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의료진 분들 항상 멋진 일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료진 분들 저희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덕분에 학교에서 수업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의료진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고생하시는 선생님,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
고생하시는 선생님들, 의료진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의료진과 선생님 덕분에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의료진 선생님 덕분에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신 의료진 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겠습니다.
항상 누구보다 먼저 우리들을 위해 학교에서 힘써주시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고생하시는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
의료진분들 저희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의료진분들 덕분에 코로나19 확산이 늦어져 등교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고생하시는 선생님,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써주시는 선생님과 의료진들의 희생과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고생하시는 선생님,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
오산원일중학교 선생님분들 덕분에
힘을 써주신 의료진분들 덕분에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ittle notes of spring begin. Nothing to fear. Taking one step at a time, walking.